뉴저지주 해든 하이츠가 백 년 만에 알코올 판매를 합법화하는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. 주민 이천백칠십육 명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. 길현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이천이십사 년 선거일 뉴저지주 해든 하이츠에서 알코올 판매를 합법화하는 조례가 통과되었습니다. 이 도시는 백 년 만에 처음으로 알코올 판매를 허용하는 법안을 통과시킨 것입니다. 해든 하이츠 주민들은 알코올 음료를 매장 내외에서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조례를 수정해야 하는지 여부에 대해 투표했으며 결과는 찬성 이천백칠십육 표, 반대 천삼백오십일 표로 집계됐습니다. 자카리 하우크 시장은 이에 대해 아직 공식적인 코멘트를 내놓지 않았지만 선거 전 그는 이 도시가 백이십 년간 건전한 상태를 유지해왔으며 이제 알코올 판매를 허용하는 것이 지역사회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해든하이츠는 술집이나 주류 상점이 없었고 특별히 알코올 판매를 금지하는 법도 없었지만 이를 허용하는 법도 없었습니다. 이번 조례 통과로 알코올 판매가 가능해지려면 추가적인 절차가 필요하며 자치구 회의에서 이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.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.